안녕하세요. Auto Motiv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최신 전투 드론과 그 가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드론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군사 분야에서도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양한 첨단 전투 드론이 등장하여 전술적 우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드론은 한국에서 개발한 KF-26 전투 드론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육은 스텔스 설계와 고속 비행이 가능한 무인 전투기로 공중 정찰과 공격 임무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드론은 최대 속도 천 킬로미터 마하 수준의 비행이 가능하며 최신 레이더 회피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방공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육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한 대당 약 이천오백만 달러 정도의 가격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첨단 센서와 정밀 무장 시스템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두 번째로는 KX-15 공격 드론입니다. 케이엑스 십오는 소형 전술 드론으로 주로 근접 전투와 지상 목표 공격에 사용됩니다. 드론의 무게는 약 백오십 킬로그램이며 최대 오백 킬로미터까지 비행이 가능합니다. 케이엑스 십오는 유연한 무장 옵션을 제공하며 폭발물과 소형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대당 약 오백만 달러로 비교적 경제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에는 KF-40 장거리 전략 드론이 등장했습니다. 이 드론은 이천 킬로미터 이상의 항속 거리를 가지며 장시간 비행이 가능해 전략적 정찰과 장거리 타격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케이에프 사십은 자동 조종 시스템과 AI 기반 목표 식별 기술을 갖추고 있어 최소한의 인력으로도 복잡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대당 약 사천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목적 드론들이 각국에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미국, 이스라엘 등에서는 소형 정찰 드론부터 대형 공격 드론까지 다양한 모델이 운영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러한 드론들의 가격이 점점 안정화되고 있으며 대량 생산을 통해 단가를 낮추는 움직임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투 드론의 장점 중 하나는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위험 지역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고정기과 회전익 드론 모두 다양한 작전 환경에 대응할 수 있어 현대 전쟁에서 필수적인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드론의 성능이 향상됨에 따라 기존의 유인 항공기와 병행하여 작전을 수행하는 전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첨단 기술이 적용된 드론은 여전히 고가이지만 군사 기술의 상용화와 대량 생산으로 점차 구매 부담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소형 전술 드론은 수백만 달러 수준이며 장거리 전략 드론은 수천만 달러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각국 군사 예산과 전략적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넓혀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 전투 드론은 단순한 무기 시스템을 넘어 에이아이와 네트워크 기반 통합 작전 능력을 갖춘 미래형 전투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 전투 드론의 성능은 더욱 향상될 것이며 가격 경쟁력도 계속 개선될 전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최신 전투 드론과 가격, 그리고 전술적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전투 드론은 현대 군사 전략에서 빠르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Motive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군사 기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